하나님의 문이 열릴 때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만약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당신 앞에 문을 열어주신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혹시 내가 준비가 됐을까? 하는 망설임에 주저하지는 않으시겠어요? 두려움 때문에 뒤로 물러나진 않으시겠어요? 아니면 믿음으로 앞으로 한 걸음 나아가 하나님께서 이미 길을 준비해 놓으셨음을 신뢰하며 걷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문을 여실 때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도된 일이며 작은 일이 아니라 삶을 변화시키는 사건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아무리 기회가 주어져도 우리가 그 문을 통과할 용기가 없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두려움을 내려놓을 준비가 되셨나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풍성함 속으로 들어갈 준비가 되셨나요? 왜냐하면 당신이 기도해왔던 삶, 간절히 원했던 목적, 기다려온 축복은 그 열린 문 너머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는 바로 당신의 마음에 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만약 지금 무언가의 징조를 기다리고 계셨다면 이 메시지가 그 응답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이 움직일 때인지 머물러야 할지 질문하고 계셨다면 바로 이 순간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당신을 축복하기 위해 문을 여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변화시키기 위해 문을 여십니다. 잠시만 저와 함께 해주세요. 곧 우리는 다음의 내용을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린 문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지, 우리를 멈추게 만드는 두려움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운명의 길로 믿음으로 들어서는 방법. 이건 당신의 기회입니다. 이건 당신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신 그 문을 믿음으로 걸어 나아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시작합시다. 2부 하나님의 열린 문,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문을 여실 때 그것은 영으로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문을 여실 때 그 징조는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합니다. 하나님이 문을 여실 때 그 문은 당신을 혼란이 아닌 사명과 목적을 향해 이끌어갑니다. 하지만 이 세상은 너무나 많은 혼란과 소음으로 가득 차 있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그리고 성령님의 조용한 속삭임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을 때, 당신의 마음이 그분과 일치하게 될 때, 다른 사람들이 놓치는 하나님의 징조들이 당신에게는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열린 문은 크게 외치지 않습니다. 대신 평안으로 부드럽게 초대합니다. 그 문은 성경에 기초하고 경건한 조언으로 확인되며 절대 하나님의 성품에서 멀어지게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모든 기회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기회는 당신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는 유혹일 수 있습니다. 사탄은 종종 유혹을 사명처럼 포장해서 다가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분별할 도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시는 문은 당신의 순간적인 욕망이 아닌 그분의 뜻과 일치합니다. 지혜를 구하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잠시 멈춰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방향을 알려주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순종입니다. 문을 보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 문을 향해 걸어가야 합니다. 순종은 하나님의 뜻을 여는 열쇠입니다. 순종은 감정보다 두려움보다 내 계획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행위입니다. 오늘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정말 하나님의 열린 문을 찾고 있는가? 아니면 순간의 만족을 쫓고 있는가? 하나님의 길은 평안으로 이끌고 하나님의 인도는 성장으로 이끌며 그분이 여신 문은 지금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알아보고 따를 준비가 되어 있나요? 3부 두려움을 넘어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다음 걸음을 내딛는 것이 두렵게 느껴지시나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이기엔 내가 자격이 없다고 느껴지시나요? 그 열린 문 너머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몰라 불확실함에 머뭇거리고 계신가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두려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미지의 세계는 무서울 수 있지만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가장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 자리입니다. 두려움은 속삭입니다. 너는 못해. 하지만 믿음은 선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너는 할 수 있어. 두려움을 하나님께 내려놓을 때 그분의 평안이 당신 마음 깊숙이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이사야 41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이 말씀은 단순한 격려가 아닙니다. 떨리는 당신의 마음을 붙잡아주는 약속입니다. 당신을 붙잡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 거절당할까봐 걱정되는 마음, 미지의 세계로 발을 내딛는 것에 대한 불안, 그 두려움의 이름을 정직하게 말해보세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발 앞에 내려놓으세요. 바로 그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고 폭풍을 잠잠케 하시며 죽은 자를 살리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과 함께 서 계십니다. 믿음은 두려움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믿음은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힘입니다. 하나님의 공급을 약속으로 붙잡고 그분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할 때 두려움은 점점 힘을 잃어갑니다. 말씀은 무기가 되고 기도는 방패가 됩니다.
그러니 깊게 숨을 들이쉬고 한 걸음 내디드세요. 하나님이 여신 그 문은 당신을 혼란이 아닌 하나님의 뜻 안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미래는 불확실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두려움이 당신에게 약속된 풍성함을 빼앗아가지 못하게 하세요. 믿음은 알고 있음과 행동함 사이를 잇는 다리입니다. 믿음은 단순한 믿음을 현실의 발걸음으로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여신 문을 열고 들어가게 하는 열쇠입니다. 사부 믿음의 인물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세요. 노아를 떠올려 보세요. 하나님은 그에게 비가 한 번도 내린 적 없는 세상에서 방주를 지으라고 명하셨습니다. 모세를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그에게 도저히 건널 수 없어 보이는 바다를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지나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완벽한 상황이 오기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향한 그들의 신뢰는 미지의 상황에 대한 두려움보다 더 컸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발걸음은 무엇인가요? 새로운 직장을 향한 한 걸음인가요? 사역의 시작인가요? 누군가와의 관계 회복일 수도 있겠죠. 혹은 너무 오래 붙잡고 있었던 무언가를 이제는 내려놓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믿음은 명확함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약속합니다. 매일의 작은 신뢰의 행동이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위한 준비가 됩니다. 믿음은 단지 큰 순간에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 삶의 작고 조용한 선택들 속에 있습니다. 의심이 밀려올 때 믿음을 선택하는 것, 걱정이 엄습할 때 기도를 선택하는 것, 응답이 오지 않을 때도 예배를 드리는 것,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신뢰하는 것. 하나님은 쉬운 길로 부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품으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에선 반드시 감당할 힘도 주십니다. 믿음은 당신의 기폭제입니다. 믿음은 당신의 힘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여신 모든 문을 당당히 통과하게 하는 동력입니다. 문제가 문이 준비되었는가가 아닙니다. 진짜 질문은 당신의 믿음이 준비되었는가입니다. 5부 하나님의 타이밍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삶이 너무 벅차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도전과 아픔, 부정적인 생각과 끝없는 방해 요소들 속에 둘러싸여 있죠. 하지만 그런 모든 혼란 속에도 정답은 하나입니다. 하나님. 이 채널에서는 당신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희망을 되찾고 영적 여정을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응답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희망이 필요하신가요? 아니면 단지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느끼고 싶은 마음인가요? 그렇다면 이곳이 바로 당신을 위한 신앙의 쉼터입니다. 구독하시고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요. 하나님의 타이밍은 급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타이밍은 지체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은 언제나 완벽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주 이렇게 느끼죠. 하나님의 계획은 너무 느린 것 같아. 왜 이렇게 불확실하지? 도무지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겠어. 하나님을 기다리는 시간은 때때로 광야를 걷는 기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광야는 믿음이 자라고 신뢰가 깊어지며 마음이 정금처럼 다듬어지는 자리입니다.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절대 늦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하는 것은 그분의 가장 좋은 것을 받을 자리에 나를 세우는 일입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말은 당신의 시간표를 하나님의 시간표에 맡기라는 뜻입니다. 당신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크고 당신의 이해보다 하나님의 지혜는 더 깊습니다. 6부 문이 열렸다고 해서 무조건 달려들지 마세요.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문을 여셨다는 확신이 들면 너무 성급하게 앞서가려는 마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보다 앞서 나가면 혼란이 따릅니다. 하나님의 인도는 평안과 확신을 동반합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은 질서와 조화를 가져다 줍니다. 절대 혼돈이나 압박감으로 몰아가지 않으십니다. 당신이 느끼는 지연이 실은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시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기다림은 벌이 아닙니다. 기다림은 하나님의 목적이 담긴 시간입니다. 아브라함을 떠올려 보세요. 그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을 수십 년간 기다려야 했습니다. 요셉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꿈을 받은 그는 수년간 감옥 생활을 겪은 후에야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리에 세워졌습니다. 이들의 이야기가 말해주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지연은 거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완벽한 준비 과정입니다. 당신이 지금 기다림 속에 있다면 이렇게 고백하세요. 하나님, 기다리는 이 순간에도 당신은 일하고 계십니다. 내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당신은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이해가 안 되지만 나중엔 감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회를 준비하실 뿐만 아니라 그 기회를 감당할 수 있는 우리를 먼저 준비하십니다.
7부 열린 문, 그것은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문을 여실 때 단순히 기회만 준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문을 감당할 당신도 함께 준비시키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믿음을 그 축복의 크기와 맞도록 키우시고 앞으로 마주할 미래에 맞게 당신의 성품을 다듬으십니다. 하나님의 문을 통과하는 순간은 여정의 끝이 아니라 더 큰 여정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에는 준비와 훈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어디로 가는지만이 아니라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어가는지 깊이 관심 가지십니다. 풍성함을 누리기 전에 정결함과 순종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넘치는 축복을 받기 전에 겸손함이 자리 잡아야 합니다. 아마도 지금 하나님은 기도 응답이 지연되는 시간을 통해 인내를 가르치고 계시고 작은 성공 속에서도 겸손을 유지하는 법을 훈련하고 계시며 시련과 연단 속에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법을 심어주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운명을 이루기 위한 밑바탕이 됩니다. 겸손한 마음 없이는 하나님의 풍성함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겸손이 없다면 축복은 쉽게 짐이 되고 감사하지 않는 마음은 하나님의 선물을 당연하게 여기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선물을 교만한 손에 맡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축복을 감사로 품고 지혜롭게 흘려보낼 자를 찾으십니다. 그분은 부족한 때도 풍성한 때도 모두 하나님을 기억하며 잘 관리할 수 있는 사람에게 축복을 맡기십니다. 그러니 지금 이 시간 하나님과의 연결을 놓지 마세요. 기도를 삶의 닻으로 삼고 말씀을 삶의 지도로 삼아 그 열린 문을 향해 나아가세요. 문을 지나 얻는 것은 단지 기회가 아닙니다. 그 문을 통과하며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8부 열린 문이 열리면 마귀도 움직입니다. 하나님께서 문을 여실 때 사탄은 그 사실을 그냥 넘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길을 여실 때 도전과 방해가 함께 따라옵니다. 도전이 온다고 해서 그 문이 잘못된 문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이 순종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하나님이 여신 문이면 평탄해야 하지 않나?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에는 반드시 영적 전쟁이 따릅니다. 사도 바울도 고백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6장 9절. 내게 큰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사탄은 위협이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선 싸우지 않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뜻 안에 들어가려고 할 때, 당신의 순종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려고 할 때, 그때 적은 가장 거세게 저항합니다. 그러나 두려워 마세요. 문을 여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문을 걷는 힘과 능력 또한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영적 전쟁은 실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권능도 실제입니다. 마귀가 거짓을 속삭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답하세요. 방해가 몰려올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하세요. 의심이 밀려올 때 믿음으로 반응하세요. 빌립보서 4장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당신은 혼자 싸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 안에 거하세요. 끊임없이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입술에 두세요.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서세요. 도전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승리를 시작하시는 시작점입니다. 시련은 당신을 정결하게 만들고 저항은 당신을 강하게 만들며 고난은 하나님이 신실하심을 드러낼 기회가 됩니다. 폭풍이 몰려와도 믿음으로 굳게 서세요. 마귀가 속삭일 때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여신 문은 그 누구도 닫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담대하게 앞으로 걸어가세요. 믿음으로 버티고 인내하며 승리 안에서 나아가세요. 하나님은 당신의 연약함 속에서 그분의 능력을 완전하게 드러내십니다. 9부 하나님의 풍성함은 넘치고 나눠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은 작거나 잠깐 있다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풍성함은 넘치고 영원하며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 그 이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풍성함은 단순히 물질이 아닙니다. 진짜 풍성함은 세상이 혼란할 때 누리는 평안이고 상황이 무거울 때 흘러나오는 기쁨이며 삶이 흔들릴 때 붙잡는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여신 문을 지나갈 때 우리는 하늘의 공급이 있는 자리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분의 풍성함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고도 남습니다. 시편 23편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은 그저 충분하게 채우시는 분이 아니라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풍성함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흘러가야 할 강물입니다. 그 강을 통해 다른 생명들도 살아나야 합니다. 당신의 평안은 낙심한 이들에게 희망이 되고 당신의 기쁨은 슬퍼하는 이들에게 힘이 되며 당신의 자원은 필요한 이들에게 공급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쥐고만 있지는 않나요? 그 축복이 나를 통해 흘러가고 있나요? 풍성함은 쌓는 것이 아닙니다.
풍성함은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부르셨습니다. 그분의 선하심을 세상에 비추는 사람으로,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으로 초대하셨습니다. 감사는 풍성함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가진 것에 감사할 때 우리의 시선은 부족함에서 충만함으로 바뀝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찬양할 때 우리의 마음은 그분의 뜻과 하나가 됩니다. 다가올 미래도 신뢰할 때 우리는 그분의 공급하심을 완전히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풍성함은 그저 약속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당신의 유산입니다. 걸어가세요. 나누세요. 그리고 그 풍성함이 당신의 삶의 구석구석, 그리고 당신이 만나는 사람들의 삶 속으로 흘러넘치게 하세요. 10부 돌아보면 알게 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당신이 지금까지 걸어온 여정을 한번 돌아보세요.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그 문들, 그 안에서 마주했던 눈물과 승리, 인도하시고 일하시고 붙들어 주셨던 그 손길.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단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습니다. 당신이 걸었던 모든 발걸음, 당신이 견뎌낸 모든 도전, 당신이 받은 모든 축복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의 증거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에서 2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줍니다. 가장 낮은 골짜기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산 위로 준비시키고 계셨다. 하나님께서 문을 여실 때 그것은 단지 당신을 위한 기회가 아니라 그분의 영광을 위한 자리입니다. 당신의 승리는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그 승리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계획을 증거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잠시 멈춰서 하나님께 감사해 보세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는지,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얼마나 자비로우셨는지를 다시 기억하세요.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를 나누세요. 당신의 믿음의 여정은 누군가에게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한 당신의 간증은 다른 이들의 신뢰를 세워줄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증언할 때 세상의 시선은 당신이 아닌 하나님께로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지 마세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찾으세요. 계속해서 인도하심을 구하세요. 하나님은 한 번만 문을 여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계속해서 새로운 계절과 새로운 문을 여십니다. 그분의 신실하심은 과거에만 머무르지 않고 미래까지 이어집니다. 오늘 이 시간 조용히 눈을 감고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제가 걸어온 길에서 당신의 손길이 있음을 봅니다. 당신의 은혜가 제 삶을 덮고 있었음을 기억합니다.
앞으로도 그 신실하심 안에서 담대히 걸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문을 여실 것입니다. 그 문 앞에 설 때 이제 당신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분을 신뢰하세요. 그분을 따르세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진심 어린 아멘을 남겨주세요. 하나님과 더 가까이 머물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시고 믿음의 여정을 함께 걸어요.